자, 그러면 이제 김희준 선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22기 동서울 김희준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서울팀 22기 정해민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23기 동서울팀 전원규 선수입니다.
네. 자, 이번 이제 지난해 그랑프리에서 이제 준우승 정해민 선수가 준우승을 하시고 김희준 선수 이제 올라와서 또 얼마 전에 또 결승에서도 또 우승을 또 하셨잖아요.
네.
또 전원규 선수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계신 그런 상황인데, 자, 세 분이서 같이 이렇게 훈련하면서 주로 이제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공통적으로 초점을 맞춰서 훈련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들이에요? 세 분이.
훈련부장.
네.
지금 뭐 좀 선행이나 뭐 젖히기 위주로 지금 훈련을 많이 이렇게 짜가지고 스케줄 짜가지고 지금 그렇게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훈련부장이시니까 예, 훈련 스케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거의 뭐 저 스케줄은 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스타트 훈련도 있고 선행 훈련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젖히기 훈련도 있고 이제 거의 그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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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요일 날은 어떤 훈련을 위주로 하나요?
그러니까 월요일은 거의 스타트 위주로 훈련을 하고요.
스타트 훈련하고.
그다음에 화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시합 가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선행이나 젖히기 뭐 이런 짧은 이제 팀스 반반반 같은 훈련도 이제 병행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수요일은
수요일은 이제 긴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긴 훈련.
500 이상을.
네네. 그럼 긴 훈련은 시합 안 들어가는 선수들 위주로 하겠네요?
예, 맞습니다. 이제 시합 안 들어가는 사람들이 이제 수요일은 긴 훈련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이제 목요일 날은 와서 간단하게 몸 풀고,
이제 목요일은 이제 월화수를 좀 이제 강도가 좀 높기 때문에 목요일은 좀 가볍게 좀 이제 스피드 훈련, 짧은 훈련을 하고 이제 금요일은 개인, 지금은 추워가지고 지금 밖에를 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겨울에는 이제 금요일 날 금토는 자율 훈련으로 이렇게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도로 훈련은 언제부터 하실 생각이세요?
도로 훈련은 이제 이번 주나 다음 주 정도로 이제 날씨 풀리면은 이제 그때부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로 훈련은 주로 이제 목금토나 이때 주로 하겠네요?
거의 이제 금요일 정도만 이제 그 저희 팀 훈련이 이제 월, 화, 수 하고 목요일 이제 날씨 풀리면은 목요일 날 개인 훈련하고 금요일 날 이제 도로 훈련하고 토요일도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훈련을 이렇게 스케줄을 짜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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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민 선수. 정해민 선수는 겨울철에 이렇게 훈련의 변화라는 게 이제 실내 훈련 위주로 하다가 봄이 되면 이제 도로 훈련이 이제 늘어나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몸의 변화도 다시 좀 있는 편인가요? 이제 훈련의 어떤 스타일의 변화에 따라서?
아무래도 가장 큰 거는 온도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아서 겨울에는 여름에 비해 시속이 좀 덜 나오고 여름에는 시속이 더 잘 나오고 그런 건 있는데 그건 모든 선수들이 다 그 상이하기 때문에 좀 개인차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시속 차이가 있고 경기에서 기록 차이가 있고 그 정도고 <clears throat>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주훈련지가 거의 여기 경기장이기 때문에 겨울에 같은 경우에는 다른 팀보다는 훈련하기에 좋은 여건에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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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지역에 있는 선수들이 이곳에 와서 전지훈련도 하고 여건은 아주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자, 김희준 선수 같은 경우는 금정에서 훈련할 때와 지금 동서울에서 훈련할 때의 차이점, 어떤 부분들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비중적으로 경기장 부산 쪽에 이제 금정에 있을 때는 경기장보다 이제 도로에서 주 훈련을 많이 했는데 이제 동서울 팀 같은 경우에는 경기장에서 주 훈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실전 쪽에 아무래도 좀 더 가까운 훈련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부산 경기장 같은 경우는 마찰력이 크고 여기는 실내 경기장이기 때문에 바닥 자체도 부드러워서 사실 마찰력이 좀 덜하잖아요.
예, 그렇죠.
시속의 차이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부분에서 약간 본인에게는 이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주로 이제 정해민 선수나 전원규 선수 오고 나서 어떤 부분들을 많이 배려를 해주세요?
아무래도 이제 시속적인 부분이 다 빠르기 때문에 같이 훈련하면서 저는 좋은 시너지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정해민 선수한테 이제 공통된 이제 정해민 선수하고 전원규 선수하고 이제 비슷한 공통된 얘기인데, 자, 지금 이제 동서울 팀의 지금 이제 일진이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신은섭 선수가 했던 그 계보를 잇는 이제 후계자를 찾는 <laughs> 그런 상황이에요. <laughs> 네, 본인 이제 1순위는 이제 지금 현재로서 성적은 정해민 선수가 지금 성적은 조금 더 낮지만 뭐 분명히 장단점이 있잖아요, 서로.
네.
강한 경기가 있고 약한 경기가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은 본인이 강점이고 또 어떤 부분은 본인이 단점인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제가 먼저요.
네.
너무
장점. 장점인 부분은 경기 결과가
네.
제가 직접 풀려고 했을 때가 좀 결과들이 대부분 좋았던 것 같고요.
네.
큰 경기일수록 자력 위주의 승부를 했을 때 그랑프리 때도 그랬고 그럴 때 성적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항상 시도하기 전에는 조금 염려스러운 부분들도 있죠.
네.
자기가 풀어야 될 때는.
네.
근데 결과를 알고 하는 건 아니지만 항상 결과가 그렇게 해서 좋았었던 것 같고, 단점은 아무래도 예전에 크게 낙차한 적이 있어서 낙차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 좀 더 조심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선수들하고 접촉하거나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는 걸 좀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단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전원규 선수는 사실 그런 부분 장단점을 이렇게 보자면은 사실 승부거리가 사실 원래 이제 원체 저칙이라든가 추입에도 특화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 있고 뭐 선행만 고집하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사실상.
네. 네네네.
<clears throat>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경주를 할 때 뭔가 본인이 뚜렷한 색깔이 아직까지도 확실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본인이 추구하는 그런 작전은 원래 가장 선호하는 건 어떤 작전이에요?
저는 이제 뭐 저치가 가장 자신 있어 하고 그리고 뭐 때에 따라서는 이제 선행도 이제 하려고 계속 훈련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치기나 추입이 더 강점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이제 시합에 <laughs> 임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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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어려운 편성은 어떤 편성인 것 같아요?
어려운 편성. 가장 어려운 편성은 뭐 거의 뭐 지금 한 팀 대항전으로 태우면은 그게 가장 신경도 많이 쓰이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떻게 타야 될지.
네, 그것도 그렇고 이제 워낙 이제 요즘 다른 팀도 워낙 세다 보니까 또 아차하면은 이제 차게 할 수 있는 경우도 생기니까 그게 가장 신경도 많이 쓰이고 그리고 또 팀 대항전 하면 좀 위험한 경우도 많으니까 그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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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김희준 선수는 이번에 이제 선두유도원이 태피 시점이 바뀌고 나서 사실 제가 볼 때는 전원규 선수가 몸싸움을 조금 더 잘했다라면 되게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김희준 선수 몸싸움은 김희준 선수가 조금 더 잘하는 것 같은 느낌. 또 어떻게 보면 투지라든가 이런 부분, 그런 투쟁적인 부분에서는. 그래서 선두 유도이 바뀌고 나서는 김희준 선수에게는 다양하게 어떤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이제 연대 세력이 많이 부족한 팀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변칙적인 플레이에서는 조금 더 저한테 강점이 있는 것 같고, 뭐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아무래도 승부 거리를 좀 더 늘려가야 될 부분은 이제 제가 풀어야 될 숙제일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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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제 지금은 뭐 추입은 원하는 만큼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지금 현재로서의 컨디션을 딱 보자면 서로 비교했을 때 누가 컨디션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한테
네, 아니 서로 이제 그냥 손가락으로 한번 가르쳐 주세요. 누가 컨디션이 가장 좋습니까? <laughs> 평균 김희준 선수가 가장 좋네요.
아니, 그냥 저희가 그냥 그날 컨디션 좋은 선수가 기록이 제일 들쑥날쑥 해가지고 다들 좀 비슷비슷합니다.
네. 네네. 네네.
예.
자, 이건 가상이지만 세 명의 선수는 장단점이 뚜렷한 선수들이에요. 만약에 세 명의 선수가 결승, 빅게임에서 결승에 올라갔다. 그러면 김희준 선수부터 작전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저는 일단 줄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네네.
저 제가 힘쓰는 쪽으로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
아, 힘쓰는 쪽으로. 정해민 선수는 어떨 것 같습니까? <laughs> 셋이 올라간다 그러면.
또 네 명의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또 봐야 될 것 같고
네네.
세 명 다 똑같이 생각할 것 같은데 따라가는 것보다는 힘을 쓰고 싶어 하지 않을까.
네.
다 자력이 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물어보진 않았지만 누가 뭐 서로 선행 가려고 하다가 뭐 잘못될 수도 있고 뭐 마크에 능한 항상 마크만 하던 선수가 있던 게 아니라서요.
네. <laughs> 서로 선행하려고. <laughs> 네네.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보기에는 아니 전원규 선수 생각은 어떠세요?
저도 뭐 큰 시합 같은 경우에는 힘썼을 때가 성적이 더 좋아가지고 저도 힘쓰려고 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사실 전법형으로 봤을 때는 이 조화가 어떻게 보면은 정해민 선수가 힘을 쓰고 그 뒤에 전원규 선수나 김희준 선수가 뒤를 이제 한 선수가 이제 완전히 뒤쪽을 커버하고 중간에서 이제 한 선수가 역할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아니 전법형의 유형으로 봤을 때는. 네.
아, 근데 이 세 명 조합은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게 힘쓰는 사람들이 많다 보면 이것도 예, 서로
아, 그래요?
상호에 맞으면 산으로 가듯이
예, 그래서
아.
산으로 갈 것 같습니다.
뭐 이 조합에 뭐 이제 뭐 신은섭 선수나 이런 선수 한 명 있으면 그게 가장 시너지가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laughs> 조율할 수 있는 선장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있어야 되겠네요.
예, 예, 그쵸, 그쵸.
신은섭 선수가 있어야 저희는 아직은 그 동서울 팀을 이끌어갈 만한 그 정도는 아닌가 봅니다.
네. 네.
<laughs>
진짜 오래간만에 신은섭 선수가 포디엄에 들었잖아요. 네.
네.
보고 나서 어떤 기분이 들었어요? 네. 정해민 선수부터. 네.
저는 일단 은섭이 형하고 항상 팀 훈련 말고도 개인적으로 훈련을 같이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너무 기뻤고 그리고 평소에 성실하게 운동을 하는 걸 알기 때문에 뭐 시간이 지나서 나이를 먹더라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줬고 그리고 본인으로서도 노력한 거를 결과적으로 받았기 때문에 아직 본인의 전성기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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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도 좀 아직 앞으로 많이 할 수 있다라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네. 전원규 선수는 어떠세요?
저는 그 정용진 선수랑 신은섭 선수랑 정하늘 선수 이제 시상식 사진을 봤는데 뭔가 옛날 이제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서 뭔가 뿌듯하게 흐뭇해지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사실 이번에 이제 아직 회식 그랑프리 턱은 오늘 쏘고 이번에 이제 대상경주 턱은 언제 쏩니까?
아, 예, 조만간 쏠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당사자가 아직 말을 안 한 상태라서.
예, 말을 안 해가지고.
두 명이나 좀 솔직히 입상을 했잖아요.
아, 예, 근데 뭐 그래도 준우승이니까 준우승 선수가 쏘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김희준 선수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동서울 팀에 와서 어떤 작은 희망 같은 거를 지금 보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때요?
뭔가 본인이 변화될 것이다, 이런 자신감과 희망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훈련적인 부분에서 워낙 또 쟁쟁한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저한테는 되게 좋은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다들 뭐 어디 컨디션의 변화가 있거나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으시죠?
네.
예.
네.
근데 김희준 선수가 저희 팀에 오고 저는 뭐 22기 때도 같이 있었지만
네. 네.
그때도 잘 탄다 실력 있는 선수라고 생각했는데 팀에 와서 훈련을 같이 해봐도 진짜 실력 좋은 선수고, 그리고 이렇게 실력 좋은 선수가 저희 팀에 오게 돼서 팀 자체적으로도 엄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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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훈련 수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서 그 말 꼭 하고 싶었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세 분의 역할은 사실 뭐 지금 정해져 있는 기량을 계속 유지하는 거고, 그리고 앞으로 동서울팀의 미래를 책임지셔야 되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각자의 위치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뭐 전원규 선수는 훈련부장도 하시고 또 이제 개인적인 발전도 있어야 되고, 정해민 선수는 여기서 이제 정말 그랑프리 이제 우승까지 노려야 되는 상황이고, 김희준 선수는 당연히 지난번 그랑프리 못 나오셨기 때문에 이번에 그랑프리 또 상반기 왕중왕전에서 또 좋은 성적을 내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아마 이제 올해 각자 꿈이 있으실 텐데 김희준 선수 먼저 한번 올해 목표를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제 올해 목표는 이제 1년 잘 이제 준비해서 그랑프리 때 결승 한번 올라가 보는 게 <laughs> 목표입니다.
네. 네.
저는 올해 목표는 대상 경주에서 우승 트로피를 가져올 수 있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SS 되는 게 이제 목표이고, 그리고 또 이제 그랑프리도 결승 한번 더 올라가려고 이제 그렇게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다들 원하시는 만큼 되실 거라고 저는 믿고 분명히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들 파이팅하는 모습 보여주시고 아마 꿈이 이루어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팅은 우리가 동서울팀의 미래다 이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동서울팀의 미래다. 하나, 둘, 셋.
우리가 동서울팀의 미래다.
우리가 동서울팀의 미래다!
화이팅.
화이팅!
다시, 다시.
화이팅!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하나, 둘, 셋.
우리가 동서울팀의 미래다.
우리가 동서울팀의 미래다!
화이팅!
화이팅!
네, 좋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